목숨을 담보로 사백오십육억 원을 차지하는 오징어 게임 아시죠? 쌍문동의 수재 상우는 왜 그 게임판에 들어왔냐? 선물 거래를 했죠. 육십억 원의 빚을 졌습니다. 그런데 이건 세 발의 피. 영국의 한 이십 대 남자는 선물 거래로 일조 오천억 원의 빚을 만들었어요. 심지어 영화나 드라마가 아니라 실화입니다. 천칠백육십이 년 문을 연 영국 은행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때 어떤 상황이었냐면 폐하 조선시대 영조 때였어요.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혀 죽은 그 해죠. 그때 문을 연 이 은행은 역사상 가장 큰 영토거래 루이지애나 매입협정, 천팔백삼 년 미국이 프랑스로부터 루이지애나를 사들일 때 돈을 빌려줬고 영국 왕실을 고객으로 둬 여왕의 은행이라 불렀습니다. 이 유서 깊은 은행은 소설에도 자주 등장했습니다. 몽테크리스토 백작에서 유럽의 갑부 에드몽 당테스가 애용하던 은행으로 팔십이 간의 세계 일주 속 주인공이 내깃돈 이만 파운드를 맡겼던 은행으로도 언급됐죠. 영국 제일의 은행으로 불린 그 은행의 이름은 베어링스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혀 들어볼 수 없죠. 왜냐? 천구백구십오 년 이백삼십삼 년의 역사로 끝났어요. 이십 대 직원 단 한 명 때문에 망했거든요. 완전히 파산해서 땡전 한 푼 달랑 일 달러에 매각됩니다. 그런데 파산 직전까지도 베어링스 은행은 그 직원에게 어마어마한 보너스를 줬다는데 도대체 그게 어떻게 일어난 일일까요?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름은 닉 리슨. 영국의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고등학교를 중퇴했지만 십 대 후반에 작은 은행의 은행원으로 취직합니다. 그리고 이십 세인 천구백팔십칠 년 모건 스탠리에 입사하죠. 파이팅 넘치던 닉 리슨, 그는 이 년 경력사원으로 천구백팔십구 년 베어링스 은행으로 옮깁니다. 국채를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처리하지 못하는 자카르타 지점으로 발령된 그는 백만 파운드 채권을 현금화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곳에서 만난 리사와 결혼도 하죠. 일도 사랑도 잡은 닉 리슨은 천구백구십이 년 싱가포르 선물거래팀 팀장을 맡아요. 일본 니케이 평균 주가인 니케이 이백오십오 지수를 활용한 파생상품을 거래하는 게 그의 일이었죠. 니케이 이백오십오 지수는 오사카 증권거래소와 싱가포르 국제상업거래소에서 거래할 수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일본 상품이다 보니 싱가포르에서는 가격이 좀 늦게 반영됐죠. 싱가포르 거래소가 규모가 작기도 했고요. 그걸 활용해 니케이 지수 선물거래로 단기 차익을 얻는 방식이었습니다. 선물거래가 뭔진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닉이 이끄는 팀은 완전 잘 나갔어요. 그러다 어느 날 팀원 한 명이 매수를 해야 하는 것을 잘못해서 매도해버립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날 베어링스 은행의 지옥문이 슬그머니 열린 것 아닌가 싶어요. 그때는 전산이 발달하지 않아 수신호로 사고 파는 걸 해야 했어요. 저쪽에서 신호를 주면 그걸 보고 사고 팔고 하는 식이었죠. 그래서 이런 주문 실수는 자주 일어났습니다. 이런 건 회사가 손실을 부담했죠. 딜러들은 회사가 관리하는 에러 계좌에 손실을 기록했고요. 하지만 이번 건은 액수가 좀 컸어요. 이만 파운드, 그 직원의 사 년치 연봉이었죠. 보고하면 그 직원은 잘릴 게 뻔했습니다. 고민하던 닉은 특별한 계좌를 발견해요. 그게 바로 팔이 다섯 개 팔팔팔팔팔 계좌입니다. 베어링스 싱가포르 지점이 막 생길 때 거래 미스로 발생하는 손실을 기록하던 계좌인데 새 시스템으로 바뀌던 중 우연히 휴면 처리가 돼 본사에서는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에러 계좌였죠.
팔팔팔팔팔 계좌를 발견한 후 닉은 모든 손실을 그 계좌에 묻습니다. 나중에 이익이 나면 메꾸면 되지 하는 마음으로 이익만 본사에 보여줬어요. 덕분에 베어링스 은행 수익 중 이십 퍼센트를 닉이 벌어들이는 걸로 알려지며 슈퍼스타가 되죠. 최고 매니저상을 받았고 두둑한 보너스도 따라왔습니다. 월급이 오만 파운드였는데 보너스는 십오만 파운드였대요. 회사는 그에게 그 어떤 부서에서도 관리받지 않을 권리와 파생상품을 직접 거래하는 업무를 맡겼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팔팔팔팔팔 상황은요. 천구백구십이 년 말 손실 이백만 파운드, 천구백구십사 년 말에는 오억 천이백만 파운드에 달했습니다. 당시 원화로 환산하면 육천삼백억 원으로 대한민국 예산의 약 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다 보니 예치증거금의 손실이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선물거래에 대해 짚고 갈게요. 선물거래는 적은 돈으로 큰 자산을 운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계좌에 백만 원 현금을 증거금으로 예치하면 천만 원어치 선물을 살 수 있죠. 선물거래는 매일매일 손익에 따라서 현금이 들어오고 나가요. 만약 천만 원짜리 선물이 오 퍼센트가 빠져서 오십만 원의 손해가 나면 내 계좌에서 오십만 원이 빠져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증거금이 부족하게 되겠죠. 그럼 금융기관에서 전화가 옵니다. 고객님, 현금 더 입금하셔야 해요. 이걸 마진콜이라고 하죠. 이때 증거금을 더 입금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갖고 있는 선물을 강제로 팔아서 청산해버립니다. 닉은 대차대조표와 장부를 교묘하게 조작해 본사의 손실이 보고되지 않도록 손을 썼고, 본사에서는 그를 신뢰하니 더 많은 돈의 관리를 맡겼습니다. 이 정도 되니 천하의 강심장 닉도 슬슬 압박을 받았겠죠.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일본 니케이 지수가 일정 구간 안에서 횡보하면 이익을 얻는 파생상품 전략으로 거래를 합니다. 예를 들어 지수가 이천이백에서 이천사백 포인트 사이를 벗어나지만 않으면 이익을 볼 수 있어요. 단 이천이백보다 내려가거나 이천사백보다 더 상승하면 지수 움직임에 따라 무한대로 손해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어지간해서 지수는 횡보하니 그렇게 손실분을 메우려고 한 거죠. 그런데 다음날 고베 대지진이 일어나요. 지수는 육 퍼센트가 폭삭 내려앉았습니다. 그렇게 오천만 파운드, 한화로 약 칠백육십육억 원의 손해를 봅니다. 어떡하지? 일본이 나름 세계 이 위 경제대국이니까 손 놓고 보진 않겠지? 그래, 결심했어. 가자! 금방 다시 올라올 거라고 생각하고 본사에 추가 자금 지원을 요청했어요. 그리고 일생일대의 최대 베팅을 선물시장에 던집니다. 하지만 결과는 아이고, 이 차 대폭락으로 이어지고 그렇게 팔억 이천칠백만 파운드, 한화로 약 일조 오천억 원이라는 베어링스 은행 자본의 두 배가 넘는 손실이 일어납니다. 완전히 박살이 난 거죠. 팔팔팔팔팔 계좌도 들통나고 뭐 어떻게 해결할 방법도 없어진 닉 리스는 책상 위에 I'm sorry라는 단 한마디를 남기고 튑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영국의 명문은행 베어링스는 그렇게 이웃나라 네덜란드의 아이엔지에 단 일 달러에 매각되고 맙니다. 모든 사실이 밝혀지고 도망자 신세가 된 닉 리슨은 프랑크푸르트에서 체포돼 싱가포르로 압송됐죠. 상부의 투자를 보고하지 않음 회계장부 조작의 혐의로 육 년 육 개월형을 선고받고 싱가포르에 복역합니다. 저지른 일에 비하면 처벌이 가벼운 것 같죠. 거기에 모범수로 생활했고 대장암 진단을 받게 돼 꼴랑 삼 년 육 개월 만에 석방됐어요. 대장암 수술도 잘 됐고 심리학 박사 학위도 땄습니다. 감옥에선 자신의 일대기와 투자 이력을 담은 자서전을 출간했어요. 이 책은 이완 맥그리거 주연의 영화로도 만들어졌습니다. 선물거래의 위험성과 선물거래 관리, 규제 시스템 부족을 시연하며 널리 알린 공로를 인정받아 이그노벨상 경제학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회당 만 달러, 우리 돈으로 천만 원이 넘는 몸값으로 강연도 다니고 있다니 황당하죠. 게다가 그가 입었던 트레이딩 재킷은 사천만 원 정도에 팔렸대요. 베어링스 은행의 파산의 원인은 닉 리슨이 맞지만 만약 감시체계와 위기관리를 잘했다면 막을 수 있었을 것이란 평이 많습니다. 베어링스 은행 동료였던 주디스 론스리저는 파산 원인을 분석한 책에서 경영진의 관리 부실과 무능력을 지적했어요. 일단 일반적으로 매매를 하는 거래부서와 결제를 하는 지원부서는 분리해서 운영하는데 베어링스 은행은 닉에게 모든 처리를 할 수 있는 권한을 준 거죠. 덕분에 닉은 북치고 장구치고 파생상품 담당 트레이더인 동시에 자신의 실적을 조작할 수 있는 계리 담당자 역할까지 했습니다. 사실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내부 감사에서 닉 리슨이 거래와 청산의 책임자 지위를 다 갖는 건 위험할 수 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영진들은 그 경고는 무시하고 닉이 가져오는 수익에만 신이 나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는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닉 리슨은 싱가포르로 떠나기 전 보고서 누락 혐의로 증권 브로커 자격증을 상실한 상태였어요. 하지만 닉도 은행도 싱가포르에 그 사실을 숨겼죠. 전문가의 내부 감사가 필요함을 철저하게 알려준 베어링스 파산 사건. 근본적인 원인은 관리층의 선물, 옵션 거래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데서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 허술한 보고가 있어도 깊이 파고들지 못했죠. 자, 그렇다면 선물 옵션이란 것 과연 뭐길래 승승장구하던 서울대 경영학과 쌍문동 수재 상우를 빚더미에 앉게 하고 이백 년을 넘게 건재한 은행이 파산까지 한 걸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를 눌러주세요. 여러분, 혹시 회사나 단체에서 실수한 적 있으세요? 단 한 번의 실수로 회사를 망하게 한 경우가 있습니다. 어디 멀리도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이자율에 삼백육십오를 넣어야 하는데 한 직원이 실수로 영을 누른 거예요. 실수를 깨달은 건 백사십삼 초 후 직원은 식겁하며 컴퓨터 전원을 뽑아버렸어요. 그런데 꼴랑 그 이 분 조금 넘는 사이에 삼만 칠천구백 건 주문이 들어갔고 손실 금액은 무려 사백육십억 원. 당시 업력이 꽤 있던 한맥투자증권에서의 일입니다. 회사는 뒤집어졌고 대표가 한국거래소에 전화를 걸어서 주문 좀 취소해주세요.
취소는 불가능해요. 구제 신청을 하세요. 구제 신청은 주문번호, 종목번호 일일이 한 건씩 해야 합니다. 삼만 칠천구백 건을 하나하나 당일 오후 세 시 반까지 해야 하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죠. 이제 매매자들에게 거래를 취소해달라 빕니다. 우리나라는 인정의 나라잖아요. 국내 증권사 몇 곳은 받아들여줘요. 하지만 외국계 증권사에서는 어림없었습니다. 특히 미국계 금융사 한 곳에선 그 사건으로 삼백오십억 원을 벌었거든요. 개꿀! 헤이 한맥! 이건 우리 돈이야! 한맥투자증권은 직원 칠십오 퍼센트를 권고사직해가며 살아보려 애썼지만 결국 파산합니다. 주문 실수 한 번에 증권사가 날아간 거죠. 이렇게 금융사고들이 크고 작게 일어나는 게 후덜덜하지만 자동차 사고가 난다고 차를 못타게 할 수는 없잖아요. 반복되지 않도록 차의 사고 방지 기능을 더 놓고 사고가 예방되는 도로 시스템을 갖추고 교통규칙을 더 철저히 지킬 수 있게 보완해 나가죠. 금융시장 역시 사고로부터 교훈을 얻어 정당한 투자를 위해 진화해 나가야 할 겁니다. 더 안전한, 더 투명한, 그러면서도 높은 수익이 여러분의 계좌에 팍팍 찍히길 바라며 지금까지 베어링스 이게 머니였습니다.